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 로그인을 합니다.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합니다. 테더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업비트와 K뱅크를 연동시킨 후 업비트에 원하는 금액만큼 미리 입금을 완료해야 합니다. 현금 입금 후 24시간이 지나야 코인을 타 거래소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보내야 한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래소 검색창에 테더를 입력합니다. 결과에 테더가 나오면 클릭을 합니다. 매수를 선택하시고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시장을 선택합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최저 구매 금액은 5,000원입니다. 매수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매수를 확인하고 주문 접수 확인을 누릅니다. 구매한 테더를 바이비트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상단의 뒤로 가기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하단의 입출금을 선택합니다. 출금을 선택합니다. 출금에 대한 안내를 읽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일반 출금을 선택하고 출금 네트워크 빈칸을 누르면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오게 됩니다. 수수료가 없는 트론을 선택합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출금 수량은 구매한 테더 전부를 보내기 위해 최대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출금 네트워크 트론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입금처를 눌러 리스트를 확인합니다. 입금처 선택에 바이비트를 입력해서 검색하거나 아래 리스트에서 바이비트를 찾아 선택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비트 앱에서 확인 후 가져와야 합니다. 바이비트 앱을 실행시킨 후 홈 화면 상단의 Deposit을 선택합니다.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테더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업비트에서는 출금, 바이비트에서는 입금이 됩니다. 상단의 Deposit Cryptos를 선택합니다. 입금 방법에 대한 안내는 X를 눌러 꺼줍니다. 검색창에 USDT를 입력하거나 아래 리스트에서 USDT를 찾아 선택합니다. 업비트에서 트론을 선택했으므로 바이비트에서도 네트워크 리스트에 트론을 선택합니다. QR코드의 아래 문자가 받는 곳 주소입니다. 아래 카피 어드레스를 눌러줍니다. 업비트 앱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바이비트에서 복사한 주소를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을 눌러줍니다. 개인정보 국외 이전 동의 안내를 읽어보시고 동의를 선택합니다. 출금 전에 잠깐 안내를 읽어보시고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네이버, 카카오톡, 하나인증서 중 활성화된 채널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출금 신청의 내용을 확인하고 이 채널 인증하기를 선택합니다. 이 채널 인증 안내 확인을 누르고 선택한 채널에서 인증을 완료합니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확인을 선택합니다. 출금 안내를 읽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업비트에서 출금은 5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출금 진행 중에서 출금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바이비트 앱을 열어 입금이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우측 하단의 어세트를 선택합니다. 가운데 어카운트 아래 펀딩에 USD가 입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잔액 옆에 우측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펀딩 어카운트에 있는 잔액이 보입니다.